만약 오랜만에 운동을 하고 집에 돌아왔다면 알찬 하루를 보냈다고 생각할 거예요. 오늘은 운동도 했으니까 그래, 가볍게 이 생각날 수도 있고, 축구 경기를 본다면 당연히 이 생각나며 주말에 밀린 드라마를 볼 때도 이 생각날 거예요.
치킨? 치킨? 치킨?
왜냐하면 대한민국 팔만 칠천 개의 치킨집이 존재하는 여긴 한국입니다. 당연히 한국인이라면 치밥, 치콜, 치맥 정도는 먹어봤을 텐데 뭐야? 코코형 치, 치맥? 맥콜입니다. 아무튼 일 인 일 닭은 먹어주는 게 국룰인데 치킨을 먹다 보면 가끔 이렇게 생긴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친구들과 먹으면 남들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눈치 있게 집어야 하는데 주로 갈비살이 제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것까지도 야무지게 먹는 편인데
어? 너 그 갈색깔도 먹어?
왜? 먹는 거 아니야?
라고 궁금해하시거나 먹진 않지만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마치 핏덩어리나 부서진 뼈처럼 보이기도 하는 이것은 살이 별로 없어 모두가 먹기 싫어하는 부위인 갈비뼈 부분에서 자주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이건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걸 알기 위해서는 닭의 해부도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를 자세히 보면 닭의 갈비뼈 안에 붙어있는 이것이 바로 호흡을 담당하는 폐라고 합니다. 사람의 폐가 갈비뼈에 감싸져 있는 것과 유사하게 닭의 폐는 갈비뼈에 단단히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기는데 다른 내장은 다 제거되는데 왜 폐만 가끔 치킨에 붙어있어 지금 이런 영상까지 만들며 유튜브 각을 잡게 하는 걸까요? 고맙게 시리 라고 생각하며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마트에서 보는 생닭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장을 제거하기 위해 닭의 꽁무니 부위를 잘라내고 내장 적출기를 사용해 내장을 밖으로 꺼내는데 이때 닭의 폐는 갈비뼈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어 제거가 잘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가끔씩 폐가 제거되지 않아 치킨을 만들 때 폐까지 같이 튀겨지며 야무지게 치킨을 먹을 때 가끔 갈비뼈에 붙어있는 거무튀튀한 폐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침 주머니에 꿀팁이 있어 드리자면 만약 여럿이 먹는데 마지막 한 조각이 갈비살일 때 이것에 대해 아는 척을 하며 자연스럽게 입으로 넣어주세요. 그렇다면 배부릅니다. 어때요? 쌀데기는 없지만 참 재밌죠?